취뽀 취업 리스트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매출이 많이 줄긴 했지만 아직 어떤 산업보다도 핫하죠. 그렇다 보니까 반도체 산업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반도체 공학을 다루는 학과가 정말 몇 곳 없어요. 끽해야 신소재공학과, 전자공학과 정도? 하지만 반도체 설비 엔지니어들의 전공을 보면 앞서 말씀드린 두 전공 말고도 기계공학과, 화학공학과, 전기공학과 등 정말 다양한 전공들이 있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개의 학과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전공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 공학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지원하시는 게 반도체 산업이고, 그 중에서도 설비기술, 양산기술 직무인데, 이런 분들은 학교에서 반도체 공학에 대해서 배우는 게 없다 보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막막할 거예요. 오늘은 반도체와 관련 없는 전공자들이 어디서 반도체 공부를 하면 되고 어떤 교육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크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독학입니다. 한 번씩 반도체 공학 독학을 위해서 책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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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입니다. 비전공자들에게는 양이 너무 방대하고 너무 어려워요. 독학을 생각하신다면 무조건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공식 블로그 자료를 보는 거예요. 주소는 제가 전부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이 두 블로그에 각 공정별 설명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제가 정말 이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블로그보다 설명이 쉽게 잘 돼 있는 책은 없어요. 그리고 면접에서 웬만하면은 이 이상의 난이도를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특히 신소재나 전자공학과가 아니시라면은 이 두 블로그에 나오는 공정 내용만으로도 벅찰 거예요. 그리고 인적성 시험 전까지는 이걸 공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서류에 합격 후 인적성 시험을 치신 다음에 면접을 준비하실 때부터 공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땡땡땡 강의를 듣는 거예요. 혹시 몰라서 제가 그 진짜 이름을 언급하진 않을게요. 다만 모음만 보셔도 대부분이 아실 거예요. 땡땡땡 강의에도 오프라인과 온라인 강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는 보통 인적성 발표 후에 면접이 예정되면은 특강 형식으로 열립니다. 온라인 강의는 아마 업로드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온라인 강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식 블로그에 나오는 내용들이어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면접 대비 오프라인 특강은 기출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도움이 돼요. 어떤 기출문제들이 나왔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땡땡땡에서 만든 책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강의 들으면 주거든요. 그런데 제가 직접 면접을 봐보니까 땡땡땡에서 말하는 그 실제 문제들하고는 약간 거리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면접관들이 지원자들에게 요구하는 역량이랑 약간 거리감이 있습니다. 이건 뭐 면접관과 면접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게 아니라 바뀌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또 저는 현직자들이 알려준다고 해서 비싼 돈 주고 강의 간 게 컸는데 강사진들이 반도체 설비 엔지니어가 아니었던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두세 분 들어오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대부분이 엔지니어가 아니라 다른 분야 연구원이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뭐 다른 부문 연구원이나 아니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니라 뭐 엘지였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강의 들으실 생각이시면은 이런 점 참조하셔서 강사진들 이력 확인하신 후에 자신이랑 맞는 그런 강의를 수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비전공자들이 사전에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프라인 강의 참석하시면은 정말 하루 종일 멍만 때리다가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블로그에서 기초 내용 탄탄하게 공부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세 번째, 땡땡땡에서 진행하는 반도체 공정 실습을 가는 거예요. 제가 두 번째에서 말씀드린 그 기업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이건 제가 직접 가보진 않았어요. 땡땡땡에서 반도체 공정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교나 반도체 장비 회사에서 진행하는 교육 등 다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습 교육 가서 많은 걸 하진 않겠지만 아마 공정 돌아가는 걸 볼 수 있고 장비 가동시켜보는 정도가 아닐까 싶네요. 반도체 장비는 워낙 비싸다 보니까 쉽게 많은 걸 허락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수강생도 많고요. 그런데 이게, 그런데 이게 그 교육을 이수하면은 엔씨에스 수료증이라는 걸 발급해줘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자소서나 이력서에 기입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외국계 장비회사 면접에서 반도체 장비 만져본 적 있나요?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저런 실습 교육을 받았으면은 좀 더 저를 어필할 수 있었겠죠. 지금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니까 마감되었는데 가고자 하는 분들은 다음 회차 일정을 직접 문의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서울대 반도체 공동연구소에서 진행하는 교육에 참석하는 것입니다. 서울대 반도체 공동연구소에서 정기적으로 이론과 실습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 교육도 마찬가지로 수료증이 나오고요. 공정과 설계 부문이 있는데 설계 부문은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부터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뭐 설비 엔지니어 직무를 원하기 때문에 공정만 파면 돼요. 소자는 어떤 게 있고 어떤 원리인지만 알면 되지 깊숙하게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이천십구 년도 정기 공정교육 일정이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구월부터 시월까지는 교육 일정이 없어요. 팔월에 있긴 한데 벌써 기간이 지났습니다. 혹시나 올해 결과가 안 좋아서 내년에도 취준을 해야 된다면은 내년 일월에 듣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교육은 제가 직접 들어보지 않아서 생생한 후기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몇몇 후기들을 확인해 보니까 필기 수업은 그냥 굉장히 어렵고 실기 수업은 수업 조교가 공정 장비 돌리는 걸 옆에서 보는 정도인 것 같아요. 웨이퍼 좀 만져보고요.
그런데 많은 걸 배운다고 기대하면 안 될 것 같고 수료증이 아마도 가장 큰 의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교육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 있어요. 화면에서 보이는 것 같이 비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쌉니다. 지방 교육생들은 기숙사를 저렴한 가격에 사용할 수 있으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이 교육을 듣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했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나노융합기술원에서 진행하는 교육입니다. 이것 또한 수료증을 주는 교육인데 아쉽게도 올해 일정은 전부 마감됐어요. 이 교육과 관련된 후기는 제가 블로그 주소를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조 부탁드릴게요. 나름 상세한 후기라서 이걸 보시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반도체 교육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올해 일정은 대부분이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좀 빨리 다뤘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래도 담당 기관에 한번 통하셔서 남은 자리나 일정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참고로 작년 기준으로 삼성전자 채용은 구월 오일부터 구월 십사일 사이에 진행됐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모두.